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자, 함수를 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라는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 부분을 치환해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줄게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을 t로 치환을 해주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5라는 t에 대한 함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t의 값의 범위를 구해줘야 돼요. 그러면 t의 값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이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나타내주면 t는 완전제곱식 만들어주기 위해 뒤에 플러스 4, 마이너스 4, 그리고 플러스 3. 마이너스 4를 밖으로, 괄호 밖으로 내보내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3이 되고 그럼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는 아래로 볼록하고 꼭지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1인 그래프를 갖게 됩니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일 때와 3일 때 각각의 함수값을 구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1이면 t는 1 플러스 4 플러스 3, 8이 됩니다. 그러면 점을 찍어주면 마이너스 1, 8을 지나고 x가 3일 때도 t의 값을 구해보면 9 마이너스 12 플러스 3, 0이 되네요. 그래서 때는 3,0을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에서의 최대값은 8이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따라서 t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t의 값의 범위를 구했으니까 이번에는 y 값의 범위를 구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y라는 함수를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5가 돼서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이면서 꼭지점의 좌표는 1,4가 되겠죠. 자, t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8까지입니다. 그러면 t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t가 8일 때 함수값을 구해봐야겠죠. T가 마이너스 1이면 y는 1 플러스 2 플러스 5가 돼서 8이 되고 t가 8이면 y는 64 마이너스 16 플러스 5가 되어서 48 플러스 5 따라서 53이 됩니다. 그러면 점을 그래프 위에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1,8과 8,53이 되겠네요. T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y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함수값의 최대값은 53이 되겠죠. 그리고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인 4가 되겠죠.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57이 되겠습니다.